안녕하세요. 팩트만 정리해드리는 실전투자 12년 경력의 원대표입니다. 반갑습니다. 본격적으로 종목 분석 시작하기 전에 최근 주식장 이렇게 보시다시피 굉장히 힘들다 힘들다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. 자 지금은 시총이 높든 낮든 일제히 이렇게 약세를 보이고 있는 장세입니다. 글로벌적으로 대외적인 문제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우리 증시 역시 당연히 계속해서 이렇게 누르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럴 때일수록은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항상 그 시기에 맞는 이 투자 전략을 짜셔야 합니다. 합니다. 자 만약에 주식장이 좋다고 수익을 내고 안 좋다고 수익을 못 내면 이건 잘못된 방법이라는 거겠죠. 저 또한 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 자리까지 온 만큼 저도 어려운 시기에 많은 이 전문가들에게 도움을 받았습니다. 최근 이렇게 장세가 안 좋고 손실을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셔서 저 또한 이 도움을 나눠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부터 개인 투자자분들이 하셔야 될건이 방망이 좀 짧게 잡으신다. 생각을 하시고 단타. 그리고 이 단기 위주로 포트를 구성하셔야 합니다. 저 또한 매일 이렇게 오전에는 이 시초가 매매, 오후에는 이 종가 매매로 딱 하루에 이렇게 두 번만 단타 매매를 진행하고 있는데, 자, 수익은 보시다시피 항상 꾸준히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. 이 방법이 뭐냐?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간단합니다. 자, 남들이 좋다고 이렇게 고점에 올랐을 때 따라 사시는 게 아니라 당장의 오늘의 이 주도 섹터 그리고 이 내일의 주도 섹터를 미리 선점을 하셔서 이 진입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. 하지만 우리 영상 시청 중이신 여러분들 다들 당연히 이 본업도 있으시고 오늘은 어떤 테마가 올라갈지, 내일은 또 어떤 주도 테마가 올라갈지 미리미리 캐치하시기 어려울 거 알고 있습니다. 저 또한 그런 시기를 겪었고 저는 이제 이 본업이 트레이더로서 제가 이도 을 받았던 것처럼 여러분들에게도 이 도움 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단타나 단기로 타점을 잡으시는 건 당연히 이 스윙 그리고 이 중장기 관점이랑은 완전 다른 관점으로 보셔야 합니다. 최근에 엄청난 이런 급등락 변동성을 보여주던 테마가 어디죠? 이 사료주죠. 이런 테마주들은 올랐을 때 고점에 진입하시는 게 아니라 단기 눌림목 이 관점에서 진입을 하셔야 합니다. 제가 최근에 들어갔던 종목들 한번 보여 드릴게요. 식품 사료주죠. 이 한탑이라는 종목인데 장기간에 이렇게 급등을 시켜놓고 지금 여기서부터 거래량도 없이 이 특별한 악재도 없이 이렇게 빠져버렸죠. 자이부은 이북은이 명치 타점이라는 겁니다. 딱 이날 5월 13일 종가로 진입을 해서 정확하게 딱 이틀 만에 60% 챙기고 나왔죠. 이 휴림 로봇도 똑같습니다. 최근에 이렇게 삼성 관련해서 로봇 관련주들 강세를 보이면서 대장주로 가고 있었는데, 거래량도 줄어들면서 없이 이렇게 단기 눌림목자리 나와줬죠. 자, 이건 5월 16일 시초가로 매매를 진행을 해서 이틀만에 20% 이상 수익 챙겼습니다. 이렇게 실제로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주주소통방이 있는데 똑같이 추천드렸죠. 자, 한타! 제가 5월 13일에 종가매매 진입하시자, 5월 16일 휴림노버 이 시초가로 진입을 하시자, 똑같이 이렇게 추천을 드렸죠. 자, 많은 분들 감사하다고 하시고, 정원식! 이분은 특별히 실제로 계좌 인증도 해 주셨습니다. 물론 저도 이렇게 1,500만 원 이상 수익을 벌었지만, 이분은 저보다 더 수익률을 크게 벌어 가셨죠. 자, 이 정원식님. 최근에 이 퇴임을 하시고 장사하기는 겁이 나시고 지인분들 다들 이렇게 주식한다 주식한다 하시니까 자기도 발 들이셨다가 거의 이렇게 반토마까지 가셨다고 하셨는데 정말 이런 수익을 챙길 수가 있는 거냐며 너무 고맙다고 해주시는데 이렇게 다들 수익 챙기실 때마다 제가 다 고맙고 뿌듯합니다 이렇게 이 주식이라는 게 어렵다면 어렵고 쉽다면 쉬운 거지만 누군가에게는 지금이 이 기회의 땅 이 기회의 땅이 될수 있다라는 겁니다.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한 수익이에요. 절대 어려운 게 아닙니다. 아, 그리고 이렇게 수익 챙기신 분들 고맙다고 이렇게 커피나 상품권 같은 것들 보내주시는 분들 계시는데 감사하지만 이런 거안 보내주셔도 됩니다. 자, 저는 이 돈은 제가 있을 만큼 있는 사람이고 말씀드렸다시피 저 또한 힘든 시기를 겪었었던 만큼 이 선한 영향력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는 부분이니 여러분들도 저한테 이런 도움 받으셔서 주식 시장에서 자리를 잡으시면 지금 힘든 시기 꼭 기억하시고 다른 어려운 분들 이렇게 도움 주시면 됩니다. 자, 항상 이런 도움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부메랑이 되어서 돌아올 겁니다. 다만 여러분들은 제 영상 시청하시면서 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. 주식 너무 어렵게 하지 마세요. 물론 요즘 유튜브에서 이상한 막 사칭하시는 분들 많으시다 하시더라고요. 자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저 사칭하셔서 뭐 리딩 업체라든지 제 종목들 발설하지 마세요. 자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런 사람들 그냥 거르시면 됩니다. 저만 믿고 따라 오시면 이 수익은 따라 온다라는 거죠. 자 그리고 장난 전화 한번씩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누누이 말씀드리는데 이 상단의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절대 장난전화 같은 건 하지 마시고 자 이번 기회에 이렇게 수익 좀 챙기시고 주식장이 빠진다고 이 수익을 못 챙기는 게 절대 아니다 라는 이런 인식 좀 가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랑 같이 이런 추천주들도 받으시면서 소통도 하시고 실시간으로 매매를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자0 1 08842 0373으로 문자로 숫자 1 또는 종목 이렇게 간단하게 저한테 그냥 문자 한통 남겨주세요. 이렇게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, 제가 도움. 드리겠습니다. 자 물론 제 개인 번호니 밤늦은 시간에 시청하시는 분들도 꽤 많으실텐데 새벽에라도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날 오전에 바로 이렇게 문자로 답장 드리겠습니다. 자 어려울 때 같이 힘을 합치는 게 우리 민족의 가장 큰 특징이죠. 자 이럴 때일수록 이 도움 받으실 건 받으시고 소통도 하시면서 앞으로의 여러분들의 이 성공투자 하실 수 있는 길 제가 열어 드리겠습니다. 결론으로 들어가서 이 UAM 관련 주들이 일제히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죠. 자, 어떤 이유가 있는 건지 그리고 가장 궁금해하실 앞으로의 이 주가는. 어떤 식으로 흘러갈 것인지에 대한 이 궁금증 제가 다 준비를 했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도움받아가시면 됩니다. 자 이렇게 강세를 띈 이유는 바이든 미국 대통령 방안에 맞춰서 현대차그룹의 정의선 회장이 유에 m 쪽에 대규모 투자를 하겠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이렇게 강세를 띄웠죠. 현대차그룹에서는 미국 쪽에 추가적인 투자를 50억 달러 하나로 치면 약 6조 3천억 정도 되죠. 이 대규모 규모의 추가 투자를 하겠다라고 밝힌 입장입니다. 자 이에 따라서 지금 현대에서 미국 쪽에 투자하는 금액은 100억 달러가 넘은 상황입니다. 자 이렇게 현대에서만 투자를 하냐 아니죠. 최근에 우리 정부에서도 이 도심 항공 모빌리티 UAM 쪽에 무려 이 1조 6천억 원 규모의 이 연구개발 프로그램을 내놓겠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이 UAM 관련 주들 정책 테마 주로도 엮여 있는 모습이죠. 자, 특히 이 네온테크는 이 드론 관련주죠. 이 드론으로 핵심 기술을 무려 4건이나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 회사입니다. 이에 따라서 지금 이 UAM 테마에서는 대장주로 가고 있는 모습이죠. 자, 이 네온테크 앞으로 중요한 건 당연히 주식이라는 건한 번에 이렇게 한도 끝도 없이 오르는 종목은 절대 없죠. 앞으로 무조건 이 대응 싸움이 될 거란 말입니다. 더군다나 최근 이 장세가 어떻죠? 하루가 다르게 주도주 이 테마들이 변하고 있는 장세라 이게 지금부터 단기적인 이슈로 끝날 거냐 아니면 더 나아가서 이슈를 계속 받을 거냐가 가장 중요한 대목이 되겠죠. 자, 지금 이 부분이 누군가에게는 고점으로 보일 수도 있지만 지금 이 방향성을 제대로 잡고 단기적인 이 급등 타이밍 그리고 이 비중을 채워 줘야 할이 타점 정확하게 잡으신다면 앞으로도 이 수익을 극대화 시킬 수 있는 기회라는 겁니다 자 단기적인 이런 급등 포인트만 노린다 하더라도 충분히 앞으로도 돈벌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다 라고 볼수 있는 테마죠 자이 네온테크 기존의 주주분들이나 신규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이라면 자 언제 매수를 해야 할지 또 사고나서 언제 이 매도를 해야 할지 가장 궁금해 하시는 부분일 겁니다 자 정확한 이 목표가 그리고 이 실시간 대응 구간들 플러스로 이 uam 테마 안에서 아직 부각받지 못한 이 수혜주 종목의 타점까지 이렇게 실시간으로 저랑 같이 매매하실 분들은 위 상단에 제 개인번호 보이시죠? 자, 010-8842-0373으로 문자로 숫자 1 또는 네온테크 이렇게 간단하게 문자 한통 보내주세요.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이 목표가 그리고 중요한 이 대응 구간들 당연히 이 대응법 안에는 제가 말씀드렸던 이 단기 급등 포인트들 있겠죠. 자 이렇게 단기적으로 급등 포인트만 여러 번 노리시더라도 충분히 앞으로도 이돈벌수 있는 기회가 있는 테마입니다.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. 위 상단에 010-8842-0373으로 문자로 숫자 1 또는 네온테크라고 간단하게 남겨주세요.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 도움드리겠습니다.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내일 더 좋은 정보 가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